뭐야?
이거는 이 차전이고 일 차전 앞에 있어.
진짜로? 혹시 혹시
혹시 봤어?
빼빼로? 맞아?
봤어?
봤어.
안 보이고 손가락 봤어?
잘 보이는데? 어. 빼빼로. 가운데 없어졌어. 속상해.
근데 손도 많이 자랐다.
그치? 막상 떼지니까 되게 많지. 진짜 렌트 안 하고 뭔가 제주도 온 기분이야. 뭐 진짜로? 아, 이거 제자리에 놨어.
차가운데?
엄청 쫀득쫀득하다. 엄청 쫀득쫀득하다. 어, 진짜 맛있다. 돌만 봐도 경주 같잖아. <laughs> 와, 나 여기 서 있어 볼래. 먹읍시다. 와, 뭐야?
하는 곳이 음료 회사다. 근데 이제 음료 회사에서 설탕을 안 쓰고 이런 인공 감미료를 쓰면 자기들은 설탕을 만- 설탕을 만드는데 그걸 안 팔잖아.
아, 예, 예, 예. 똑똑하셔서 좋으시겠어요.
네, 당신 남편이 똑똑해요.
아, 그러게요. 제 남편이 아주 똑똑하시네요. 네, 이거 드세요. 아, 하세요. 나 많이 먹었나 봐. 취한 것 같아.
바람 좀 쐴래?
야호.
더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아, 우와, 우와. 장, 여기 내가 막히면 전일담. 초록을 거머쥐는 우리 언니. 사람이 너무 많아요.
자기 얼굴 더 해봐. 맞아. 뭐야? 우와.
멋지다, 그치?
재앙 같다. 무서워! <laughs> 비 온다 다시.
알았어.
온다. 그. 아. 음. 되게 잘 나왔다 아니야 그 사진?
맛은 있는 것 같은데?
음 그래? 떡볶이 너무 맛있어. 한 개 더 줄까?
근데 이건 엄마가 까서 밖에 말린 거.
응.
다 무농 다 무농약이라고 맛있게 열을 받아.
야, 상추 너무 예쁘다. 야, 어떡해.
목이 구십 도로 꺾였나봐요.
어, 십이죠?
난 오늘 넘어지고 부서지니까. 여러분 얘 이쁘신 거 아시죠?
먹자 근데 너무 맛있겠다.
나 아직 고구마 못 먹어봤는데.
먹지 마. 진짜 너무 맛있어.
응, 즉사해볼게.
진짜 맛있어.
대박이다.
<laughs> 나 얼큰해. 음. 여기 너무 예쁘지 않아? 진짜 매일 매일 퇴근할 때마다 이렇다니까.
좋겠네.
제주도 같아. 역시 자연이랑 가까운 게 제일 좋아. 아빠 좋아하겠다.
아, 그래?
집에 오면은
문영.